안녕하십니까, 칸공인중개사 정소장입니다. 내 자부담 8,800만원, 이자를 공제한 순수입 275만원, 4차선 도로와 구미국가 1차 산업단지 바로 뒤쪽으로 먹거리타운, 요런 좋은 호재들을 다 가지고 있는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은 전체 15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 대지가 108평입니다. 원칙적으로 이 자리에는 다가구보다는 원칙적으로 상가가 맞는 자리인데 최초에 다가구가 지어져 있었던 자리입니다. 도로를 4차선 도로를 바로 접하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 새로이 무엇인가를 짓게 될 때는 상가를 지으셔도 좋은 토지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건물 보면서 상세 내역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입니다. 대지 357제곱미터, 구단위 108평이며 건평 581.26제곱미터 176평입니다. 최초 준공은 2006년도 11월 29일에 준공 났고, 도시가스 난방, 그리고 양방주차, 그리고 세대 구성을 보면 원룸 9가구, 미니 투룸 1.5룸인데요. 그게 3가구, 투룸 3가구, 전체 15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매 희망 가격 10억, 융자 4억 2천, 보증금 4억 9천3백, 인수금액이 8,700만원입니다. 전체 월세 467만원, 대출이자 193만원, 이자를 공제한 순수입이 275만원 나오고 있는 매물입니다. 외벽은 대리석 위에 뿌리는 칠과 징크와 파벽돌로 이렇게 건물을 마감해 놨고요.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주차 차단기를 설치해 놨습니다. 그만큼 이쪽이 차량의 주정차들을 많이 하고 뒤쪽이 먹거리 상권이 있기 때문에 주차장이 좋은 자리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건물 내부 쪽 들어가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비밀번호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1층입니다. 1층 보시게 되면 CCTV 6개 채널 가동 중이고요. 계단실 아래 창고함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복도 바닥은 대리석, 벽면은 타일로 이렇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2층입니다. 2층은 5가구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2층은 원룸 3가구, 미니 투룸 1가구, 투룸 1가구 이렇게 5가구를 구성하고 있고 별도의 세대별 계량기 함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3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층도 2층과 동일한 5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원룸 3가구, 미니 투룸 1가구, 투룸 1가구 이렇게 5가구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지금 2, 3, 4층이 구조가 동일하게 되어 있어서 배관의 하자가 적은 매물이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4층이고 4층도 3층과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3가구, 1가구, 1가구 이렇게 5가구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옥상입니다. 옥상은 방수 7로 이렇게 바닥을 마감해 두었고요. 바로 앞쪽이 아파트와 4차선 도로, 그리고 구미국가 1차 산업단지, 사곡역, 먹거리타운 요런 인프라가 좋은 매물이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네, 자부담 8,700만원에 이자를 공제한 순수입이 275만원 나오고 있는 사곡동의 다가구 주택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